What's up, guys? This is Ryan from Busan, South Korea. It's a little bit dusty today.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오늘 부산은 날씨는 좋은데 공기 안 좋습니다. 부산이 공기가 안 좋으면 서울은 말할 것도 없죠, 그죠? 마스크 잘 쓰시고. 수험생들은 이런 날씨가 좋다고. 왜냐면 날씨가 좋고 공기가 좋으면 우리도 놀고 싶잖아. 그지? 사람인데. 그런데 밖에 공기가 안 좋고 놀기가 나쁘면 공부하기 좋잖아, 그지? 어차피 나가봐야 미세먼지만 마시는데 뭐 하러 나갑니까? 열심히 하시고. 오늘 아침에도 휴버먼 교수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출근했는데 오늘은 교수님이 자기가 학창시절에 겪었던 말씀을 하시면서 자기가 어떻게 도파민에 대해서 연구를 하게 됐는지 그걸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미국 사람들은 high achiever라고 합니다. 공부를 완전 잘하는 애들, 전교 일 등. 그런 애들은 이제 high achiever라고 하는데 그런 애들은 머리가 좋아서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이 호르몬, 도파민이 자기 뇌에서 잘 나오도록 하는 것을 몸으로 체득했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를 푸시하면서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운동선수도 마찬가지고 제가 가끔씩 운동하는 애들도 만나는데 운동은 성공하기가 더 힘듭니다. 공부보다. 운동은 금메달밖에 기억을 안 해줘, 사람들이. 일 등만. 그런데 공부를 하면 전국에서 일 등 안 하더라도 전과목 일 등급만 다 받으면 의대 가잖아. 치대도 가고. 그래서 공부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운동하는 것보다. 나처럼 뭐 재미로 운동하고 이런 거는 빼고 직업으로 운동하는 거는 공부하는 것보다 몇백 배 힘들어요. 그거 아셔야 되고 뭐 재능이 있다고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재수가 좋아야 됩니다. 그것도. 그래서 공부하는 게 쉽다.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열심히 하시고 그 교수님이 도파민 그게 나오는 거를 우리가 체득을 해야 자기 자신을 이렇게 푸시하면서 노력을 많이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렇게 될 수 있으려면 어려운 거, 어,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는 겁니다. 억지로 하다 보면 머리에서 도파민이 나와요. 그러면 거기서 쾌감을 얻고 자기를 또 푸시해가지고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된다고. 공부를 잘하라고 부모님이 뭐 사주잖아. 어, 뭐 선물 같은 거 사주고. 그러면은 도파민이 안 나와도 공부를 열심히 해. 그런데 대학에 가잖아. 그럼 이제 대학생이 됐는데 뭘 사준다 할 겁니까? 응? 대학생이 되고 나서 아무것도 안 사주니까 애들이 나쁜 길로 빠지는 거야. 그런 애들. 그런 애들 많아요. 근데 자기가 도파민이 나오는 그 쾌감을 알아가지고 자기 자신을 푸시하면서 노력의 쾌감, 노력의 쾌감을 터득하신 분들은 대학이 아니고 사회에 나가서도 잘 삽니다. 이유가 노력하는 게 좋은 거야. 고승덕 아저씨.
그분을 나쁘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뭐 저는 다른 거는 뭐 볼 거 없고 공부하시는 것만, 공부하고 일하는 것만 봐도 저분은 그 쾌감을 아는구나. 도파민이 나오는 그 쾌감. 그러니까 그렇게 되려면 일단 자기를 push하면서 싫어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한번 자기를 push해 보세요. 오늘은 이 순서 문제입니다. 순서 문제도 수능 영어에서는 쉬운 문제인데, 그런데 이거를 잡고 삼, 사 분씩 있으면 틀리는 것보다 나쁜 거예요. 빨리 풀면 사십오 초, 늦게 풀어도 일 분 안에는 빨리 풀고 가야 됩니다. 하나는 이 점, 하나는 삼 점인데 삼 점짜리가 약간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이거 어떻게 풉니까? 어? 어떻게 푸냐고. Blah blah 좀 해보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영어는 말을 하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소리를 내면서. 자기가 읽으면서 듣고 고치고 손으로도 쓰고 눈으로도 보고 그렇게 하면서 공부하는 거예요. 뭐냐고. 응? 그렇지. 머리와 꼬리를 맞춥니다. 머리와 꼬리. 일단은 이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다 이해를 하고 이 꼬리하고 머리를 맞추세요. 그런데 이걸 약간 어렵게 내놓으면 첫 번째 거는 딱 골랐는데 나머지 두 개가 잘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낸 거예요. 그럴 때는 남은 두 개를 가지고 머리와 꼬리를 맞춰보세요. 그게 몸에 익어야 돼. 그래가지고 순식간에 돼야 된다고. 본능적으로. 아시겠죠? 뭐라고? 머리와 꼬리를 맞춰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What are some characteristics of cities? 도시들의 어떠한 특성들이 무엇냐? 어떤 특성들? That must be maintained. 유지되어야만 하는 특성이 뭐냐? 언제? Even if the population decreases. 심지어, 심지어 population, 인구가 감소할 때조차도 maintained, 유지되어야만 하는 도시의 특성은 뭐냐? 꼭 부산 얘기 같네요. 제가 사는 부산은 사람들이 그러는데 노인과 바다랍니다. 노인과 바다. 젊은 사람들은 별로 없고 노인들하고 바다만 있대. 젊은 사람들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면 다 떠난답니다. 대학생들도 졸업하면 떠나고. 부산에 좀 투자 좀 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if this question can be answered. 만약에 이 질문이 답이 되려면 a new city model can be proposed. 새로운 도시의 model, 모형이 can be proposed, 제안될 수 있다. 어디에 기반해서? Based on the concept. 그 개념에 기반해서. 그 개념이 뭡니까? 응? The concept. 개념이 뭐냐고. 이런 거를 짚어주면서 읽어야 돼요. 여러분 처음에는. 초보기 때문에. 뭐냐고.
The characteristics that must be maintained. 이제 유지돼야만 하는 characteristics, 특성들. Here, 여기에서 여기에서 we focus on, 우리는 집중한다. 어디에다가? Productivity and diversity. Productivity, 생산성과 diversity, 다양성에 집중한다. 뭐로써? As characteristics of cities, 도시들의 특성들로. 그러니까 이, 이런 특성들을 maintain, 유지해야 한다고 했는데 그 특성이 productivity and diversity, 이거 두 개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A의 머리를 보니까 금광도시와 탄광도시의 흥망, 흥망성쇠를 고려할 때 하면서 뜬금이 없습니다. B를 보니까 생산성과 다양성을 보장하는 것이 지속 가능한 성질의 원동력이기 때문이다 라는 게 나오면서 적절해 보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거 같다고 B를 결정하지 마시고 C의 머리도 봐줍니다. C의 머리를 보니까 그 똑같은 것이 도시들 내에서 사실이다 라고 하면서 뜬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B예요. This is because ensuring productivity and diversity is the driving force for sustainability. 이것은 생산성과 diversity, 다양성을 보장하는 것이, ensuring, 보장하는 것이 driving force, 추진력. 뭘 위한 추진력? Sustainability, 지속 가능한 성질을 위한 추진력이기 때문이다. 이 sustainability 이거는 수능 영어하고 국어의 단골 주제입니다. 이거. 음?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이 아니고 지속 가능한 성질이에요. Quality, 오케이? 지속 가능한 성질이 뭐니? 응? 생태계에서 여러 종들이, 자연계의 종들이 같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러한 quality, 성질, 그거를 sustainability라고 합니다. 알아야 돼요. For example, 예를 들면 if there is a place to work, 만약에 일할 수 있는 place, 곳이 있으면 people gather and work there. 사람들이 모여서 gather, 모여서 work there, 거기서 일을 한다. 그리고 and the population gradually accumulates to form a city. 그리고 인구가 gradually, 점차적으로 accumulates, 축적되어서 뭐 하기 위해서?
To form a city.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인구가 점차 모인다. However, 역접의 표지판 however 세모 딱 치고 이제 중요한 게 나오겠지, 그지? The industrial structure, 산업 체계. 산업 체계가 어떤 산업 체계냐면 that depends on a single industry. 단일 산업에, 단일 산업에 depends on 의존하는 산업 체계가 is vulnerable to social changes. 사회적 변화들에 vulnerable, 취약하다. 이천팔 년에 경제 위기가 왔습니다. 뉴욕에. Too big to fail. 영화 보시면 나와요. 그때 진짜 퇴근하고 집에 가다 보면 상점들이 전부 다 문을 닫았어. 왜? 왜 그래요? 뉴욕 자체가 어떤 산업이 줍니까? 금융산업이 주잖아. 그 회사들이 막 망하고 직원들을 하루아침에 반씩 막 내보내고 하니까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았어요. 손님이 다 끊기고 월세는 비싸고 하니까. Anyway, 여기 꼬리가 단일 산업에 의존하는 산업 체계는 사회 변화에 취약하다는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씨엠을 보니까 그 똑같은 것이 도시 내에서도 마찬가지다 하면서 뜬금이 없지, 그지? 그런데 에이엠을 보니까 given that gold mining cities and coal mining cities have risen and fallen, their vulnerability is obvious. 이 given은 뭐예요? Given. Given 혹은 given that. 이건 뭡니까? 동의어는 뭐니? 응? 이거 어? 분사구문 할 때 배웠을 텐데 뭐냐? 어? 이 앞에 being이 생략됐다고 보기도 합니다. 뭐냐고? Considering. 이 given하고 동의어가 considering입니다. 무엇을 고려할 때. 금광도시, 금광도시와 탄광도시. 금광도시는 옛날에 서부개척 시대 때 캘리포니아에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coal mining cities. 이거는 탄광도시인데 South Carolina 거기 가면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폐광이 됐을 거예요. 그런 도시들이 have risen and fallen. 흥하고 망하고 흥하고 망하고 했던 것을 고려하면 their vulnerability is obvious. 그들의 취약성은 obvious. 명확하다 하면서 A가 연결이 잘 되지, 그치? 그래서 BAC 이 번 하고 빨리 간다고 이렇게 하는데 사십오 초 늦어도 일 분 안에 풀어야 됩니다. 시험장에 안 가본 애들일수록 이거를 쉽게 생각한다고. 어, 고등학교 일 학년 애들 중에 공부 잘하는 애들 이거 풀어보라 그러면 "아, 선생님, 이런 걸 왜 틀려요?" 막 이런다고. 시험을 안 쳐봤으니까. 그지? 그 다음 보니까 a city where various people gather in various industries. 한 도시인데 어떤 도시냐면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industries, 산업들에 gather, 모여있는 도시는 as secure, secure, 안전하다. 어디에 대해서? Against social changes. 사회적 변화들에 대해서 안전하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산업이 골고루 있는 도시가 안전하다. 변화가 일어날 때. The same as true. The same. 똑같은 것이 as true. 사실이다. In the natural world. 자연계에서도, 자연 세계에서도 사실이다. And the importance of biodiversity as essential. 생명 다양성, 생명 다양성의 중요성이 essential, 필수적이다. 뭘 위해서? For the sustainability of the species. 종들의 sustainability, 지속 가능한 성질을 위해서 생명 다양성의 중요성은 필수적이다. 그러니까 사람이나 동물이나 똑같다. The same is true in cities. The same 뭡니까 이거? 응? 자연 생태계에서 생명 다양성이 필수적이라는 거. 그것이 도시에서도 사실이다. In a society. 사회에서는 어떤 사회? Where people of all ages and income levels live together. 어떤 사회냐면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과 income levels, 다양한 income, 소득 수준의 사람들이 live together, 같이 사는 그러한 사회에서는. 그리고 또 어떤 사회냐면 and diverse industries coexist while depending on each other. 다양한 industries, 산업들이 공존하고 뭐 하면서? 서로서로 의존하면서 공존하는 그런 사회에서는 cities will continue to exist. 도시들이 exist, 존재를 지속할 것이다. 뭐 하면서?
Overcoming environmental changes. 환경적 변화들을 극복하면서. 어떤 변화냐면 such as population decline, 인구 감소, decline 감소, 인구 감소 같은 사회 변화를 극복하면서 지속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빨리 부산으로 산업은행을 내려보내주세요. 그리고 딴 대기업도 좀 본사 좀 부산에다가 내려보내주세요. 노인과 바다만 있으면 도시가 오래 가겠어요. 그지? Anyway, 해봤는데 맞췄다고 좋아하지 마시고 여기에 나오는 단어, 숙어, 어법 다 단어장에다가 깨끗하게 정리가 돼야 돼요. 그리고 따라 읽기를 열심히 하면 독해 속도가 이 배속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What are some characteristics of cities that must be maintained even if the population decreases? If this question can be answered, a new city model can be proposed based on the concept. Here we focus on productivity and diversity as characteristics of cities. This is because ensuring productivity and diversity is the driving force for sustainability. For example, if there is a place to work, people gather and work there, and the population gradually accumulates to form a city. However, the industrial structure that depends on a single industry is vulnerable to social changes. Given that gold mining cities and coal mining cities have risen and fallen, their vulnerability is obvious. A city where various people gather and various industries is secure against social changes.
The same is true in the natural world, and the importance of biodiversity is essential for the sustainability of the species. The same is true in cities. In a society where people of all ages and income levels live together and diverse industries coexist while depending on each other, cities will continue to exist, overcoming environmental changes such as population decline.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수능에서 대박납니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